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 일과 사 일 이틀간 미국 증시에서 벌어진 일을 보셨나요? 전 세계 소프트웨어 시장을 지배하던 공룡들이 단 하룻밤 만에 사백삼십오조 원이라는 기록적인 시가총액을 허공에 날려버렸습니다. 일명 SaaS포칼립스, 즉 소프트웨어 제국의 종말이 시작된 건데 혹시 여러분의 계좌나 업무 환경은 안녕하신가요? 세일즈포스, 어도비, 서비스나우 같은 이름만 대면하는 기업들이 십오 퍼센트 넘게 폭락하는 걸 보면서 시장은 이미 결론을 내린 것 같은데 이게 단순히 일시적인 조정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알던 구독형 소프트웨어라는 시대 자체가 막을 내리는 신호탄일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시작합니다. 어제 하루 동안 나스닥에서 증발한 소프트웨어 가치만 삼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백삼십오조 원에 달한다는 사실이 믿어지시나요? 에스앤피 오백 소프트웨어 지수가 단 오 거래일 만에 십삼 퍼센트 급락하고 작년 시월 고점 대비 무려 이십육 퍼센트나 빠진 이 상황이 과연 단순한 수치일까요? 특히 엔트로픽이 클로드 코워크라는 자율형 에이전트를 발표하자마자 투자자들이 약속이라도 한 듯 매도 버튼을 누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동안 우리가 매달 꼬박꼬박 내던 구독료가 사실은 효율을 위한 투자가 아니라 비효율을 연명시키기 위해 지불하던 디지털 통행세였다는 사실을 시장이 깨달아버린 것 아닐까요? 여러분의 바탕화면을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슬랙, 노션, 피그마, 엑셀까지 생산성을 높이겠다고 들여온 이 수많은 소프트웨어가 사실은 여러분의 집중력을 조각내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는 협업을 위해 메신저를 켜고 데이터를 옮기기 위해 창을 넘나들며 정작 본질적인 업무보다 도구를 관리하는 일에 더 많은 에너지를 쏟고 있지는 않나요? 소프트웨어 사용법을 익히느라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고 그들이 설계한 복잡한 인터페이스의 미로 속에서 방황하는 이 상황이 과연 정상적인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SaaS 기업들이 그동안 돈을 벌어온 핵심 논리는 시트당 과금이었습니다. 한 사람당 얼마, 계정 하나당 얼마라는 식으로 머릿수를 세어 돈을 받아왔는데 이제 그 뿌리가 흔들리고 있다면 어떨까요? 인튜이트가 십 퍼센트 넘게 빠지고 페이팔이 이십 퍼센트나 폭락한 것이 단순히 실적 때문일까요? 인공지능이 인간의 일을 대신하게 되면서 더 이상 수백 개의 계정이 필요 없는 시대가 오고 있는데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누려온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사라지는 건 시간 문제 아닐까요? 사람이 아닌 인공지능 에이전트가 소프트웨어를 조작하기 시작한다면 굳이 비싼 돈을 주고 인간용 유아이에 유아이가 달린 구독 서비스를 고집할 이유가 어디에 남아있을까요? 엔트로픽이 지난 일월 삼십일 공개한 클로드 코워크는 단순한 챗봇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역사의 판도를 뒤엎는 포식자의 등장 아닐까요? 인공지능이 직접 법무 계약서를 검토하고 영업과 마케팅 플러그인을 통해 기업의 핵심 애플리케이션에 직접 진입해 실무를 완결짓는 능력을 보셨나요?
지금까지의 인공지능이 텍스트를 생성하는 수준이었다면 이제는 인간의 실행력을 통째로 대체하며 소프트웨어의 존재 이유를 묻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소프트웨어의 화면을 볼 필요조차 없어진다면 그 소프트웨어를 만든 회사의 가치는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이제 소프트웨어는 투명해지는 단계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도비 포토샵을 켜서 복잡한 레이어를 만지는 대신 인공지능에게 이 사진 배경을 지우고 분위기를 바꿔줘라고 말하면 끝나는 세상입니다. 어도비 주가가 칠 퍼센트 넘게 하락한 건 투자자들이 더 이상 그들의 화려한 툴의 매력을 느끼지 못한다는 증거 아닐까요? 인공지능이 백그라운드에서 어떤 도구를 썼는지 우리가 알 필요가 없다면 기존 SaaS 기업들이 쌓아온 견고한 브랜드 해자는 한순간에 모래성처럼 허물어지는 것 아닐까요? 시장은 이미 냉혹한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의 분석처럼 무죄가 입증될 때까지 유죄로 취급받는 환경에서 투자자들은 기업의 현재 실적보다 사업 모델의 소멸 가능성이라는 존재론적 위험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리걸줌닷컴이 십구 퍼센트 폭락하고 톰슨 로이터가 십오 퍼센트 하락한 배경에는 법률과 데이터 서비스마저 인공지능 에이전트에게 잠식당할 것이라는 공포가 깔려있지 않나요? 도구가 어려울수록 프로세스가 복잡할수록 돈을 벌었던 그들의 비즈니스 문법이 이제는 스스로를 옥죄는 올가미가 되어 돌아오고 있는 건 아닐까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소프트웨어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새로운 기능이 나올 때마다 유튜브 강의를 찾아보며 도구의 시녀 노릇을 해온 그 열정이 사실은 인공지능의 클릭 한 번보다 가치 없다는 사실이 서글프지 않나요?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소프트웨어가 대체되지 않을 것이라며 비논리적 공포라고 말하지만 정작 래리 엘리슨 오라클 회장의 자산이 하룻밤새 오십팔조 원이나 증발한 것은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기술의 진보가 인간을 자유롭게 한다는 약속은 어디로 가고 우리는 왜 점점 더 많은 구독 서비스의 무덤에 갇히게 된 걸까요? 이제 지능의 파이프라인을 누가 장악하느냐가 생존의 유일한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능을 제공하는 소프트웨어는 망할 것이고 인공지능이 업무를 완결할 수 있도록 최적화된 데이터를 공급하는 곳만이 살아남지 않을까요? 도구를 파는 비즈니스에서 지능을 파는 비즈니스로의 전환, 이것이야말로 이번 폭락장이 우리에게 던진 가장 묵직한 경고장 아닐까요? 여러분은 이 거대한 파괴적 혁신의 파도 위에서 서핑을 즐길 준비가 되셨나요? 아니면 파도에 휩쓸려 사라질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사용자 인터페이스, 즉 유아이의 죽음은 소프트웨어 기업들에게는 사형 선고와 같습니다. 블랙스톤의 존 그레이 최고 운영 책임자가 지적했듯 시장을 장악한 기업이라도 인공지능 분야의 파괴적 혁신가들에게 위협받는 것은 구조적 변화 아닐까요?
인공지능 에이전트가 운영체제 자체를 장악하고 모든 창을 대신 조작하게 되면 사용자는 굳이 특정 앱에 접속할 이유가 사라집니다. 우리 회사의 씨알엠 데이터를 분석해서 리포트를 써줘라는 말 한마디면 끝인데 왜 굳이 세일즈포스의 복잡한 메뉴를 뒤져야 할까요? 이런 변화는 기업의 아이티 예산 구조를 근본적으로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제 기업들은 어떤 소프트웨어를 구독할까를 고민하는 대신 어떤 인공지능 에이전트 인프라를 구축할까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비개발자도 말로 지시하면 앱을 만드는 바이브 코딩의 시대가 열렸는데 굳이 비싼 구독료를 내며 범용 SaaS를 쓸 필요를 못 느끼는 것 아닐까요? 소프트웨어를 사는 시대에서 지능을 이용해 직접 구현하는 시대로의 이동, 이 거대한 흐름을 거스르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여러분의 직업적 가치 또한 이 지점에서 다시 정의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특정 툴에 능숙한 사람이 일 잘하는 사람으로 대접받았지만 이제 그 모든 하우하우의 영역을 인공지능이 가져가 버린다면 우리에게 남는 무기는 무엇일까요? 결국 무엇을 왜 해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통찰과 질문의 힘만이 살아남는 유일한 가치가 되지 않을까요? 도구의 숙련도라는 계급장이 떼어진 자리에서 여러분은 어떤 질문으로 인공지능을 지휘하시겠습니까? 미래의 사무실 풍경을 상상해 보세요. 키보드 소리는 잦아들고 인간은 조용히 모니터를 바라보며 인공지능 에이전트가 수행한 결과물을 최종 승인하기만 하는 모습 말입니다. 마치 수많은 유능한 비서를 거느린 최고 경영자처럼 우리 모두가 각자의 영역에서 감독관이 되는 세상이 머지않아 도래하지 않을까요? 이런 세상에서 소프트웨어 사용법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인공지능에게 일을 시키는 지시의 정교함과 결과의 오류를 잡아내는 안목이 훨씬 더 비싼 대우를 받게 되지 않을까요? SaaS의 몰락은 결코 비극이 아니라 인류가 도구의 속박에서 벗어나 본질에 집중하게 되는 대해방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최대 낙폭을 기록한 이번 사태는 인공지능이 단순한 도구를 넘어 기존 산업을 대체하는 포식자로 진화했다는 증거 아닐까요? 비어버린 그 인지적 여백에 우리는 어떤 창의적인 씨앗을 심어야 할까요? 구독료라는 이름으로 빠져나가던 비용과 도구를 배우느라 낭비되던 시간이 우리에게 오롯이 돌아온다면 인류의 생산성은 또 한 번 비약적인 도약을 이뤄내지 않을까요? 어, 물론 이 과정에서 수많은 소프트웨어 부호들의 자산이 증발하며 고통스러운 침체기를 겪을 것입니다. 아담 포르기가 자산의 삼십 퍼센트를 잃고 스콧 쿡이 부호 명단에서 제외되는 걸 보며 두려움을 느끼시나요?
하지만 역사는 언제나 파괴적 혁신을 통해 진보해왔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마차 산업이 사라지고 자동차 산업이 태동했듯 지금의 SaaS 시장이 무너진 자리에는 상상도 못할 만큼 강력한 새로운 생태계가 싹을 틔우고 있지 않나요? 당신은 사라지는 마차의 바퀴를 고치고 계신가요? 아니면 새로 태어날 엔진의 원리를 공부하고 계신가요? 기술은 이제 도구의 단계를 넘어 에이전트, 즉 대리인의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존스 트레이딩의 분석처럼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위기는 그들에게 인프라를 공급하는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하이퍼스케일러들에게도 연쇄 타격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손과 발이 되어줄 수만 명의 디지털 일꾼이 대기하고 있는데 굳이 직접 삽질을 고집할 이유가 있을까요? 이제 중요한 것은 그 일꾼들을 어떻게 배치하고 어떤 비전을 제시하느냐는 경영자적 마인드 아닐까요? 이번 미국 소프트웨어 주식들의 폭락은 우리에게 마지막 기회를 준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래도 준비 안 할 거야 라고 묻는 시장의 차가운 경고를 여러분은 어떻게 해석하고 계신가요? 단순히 주식 차트의 파란불에 일희일비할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흐르는 기술의 도도한 물줄기를 읽어내야 합니다. 소프트웨어가 사라진 자리에 남는 것은 결국 인간의 순수한 의지와 목적뿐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야 하지 않을까요? 도구가 투명해질수록 당신의 존재감은 더욱 선명해져야 합니다. 소프트웨어의 기능 뒤에 숨어있던 평범함은 이제 인공지능에 의해 낱낱이 파헤쳐질 것입니다. 오직 독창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 복잡한 문제를 단순하게 정의하는 사람만이 이 SaaS포칼립스 이후의 신세계에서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당신은 그 승리자의 명단에 이름을 올릴 준비가 되었습니까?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미래 설계의 작은 이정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소프트웨어의 시대가 저물고 지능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전환점을 놓치지 마시고 변화의 파도 가장 높은 곳에서 미래를 내려다보는 혜안을 기르시길 응원합니다. 변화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준비된 자에게는 언제나 축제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죠. 엔스로픽의 클로드 코워크와 어제 미국 증시의 SaaS 폭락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기존의 도구 중심 비즈니스가 종말을 고하고 인간의 의도를 직접 실행하는 자율형 인공지능 에이전트 시대가 열렸음을 알리는 역사적 사건입니다. 유아이가 사라지고 구독 모델이 붕괴하는 혼돈 속에서 이제는 기능 숙련도가 아닌 통찰력과 기획력이 생존의 유일한 해법이 될 것입니다. 변화를 직시하고 지능의 시대를 선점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이천이십육 년 이월 미국 증시에서 사백삼십오조 원이 증발한 사건은 인공지능 에이전트가 SaaS 시장을 집어삼키기 시작했다는 선전포고입니다. 엔스로픽의 기술은 단순한 도구를 넘어 실제 업무를 처리하는 대리인으로 진화했고, 이는 기존의 클릭 기반 소프트웨어와 구독 모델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이제 우리는 도구의 숙련자가 아닌 인공지능을 다스리는 기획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거대한 변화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